화면을 째려보면 뭐가 나오나 봐요. 이렇게 나와요. 그래서 약간 이제 이것이 전투 모드로 바뀌는 거예요. 대화가 아니라. 그렇기 때문에 상대가 알아요. 아, 내가 잘못 알고 있었구나. 근데 기분 안 나쁘게 잘 알려줬구나. 너무 고맙다. 이렇게 생각해요. 그러니까 우리가 말에도 기술이 있는 거예요. 근데 이때 주의사항이 있어요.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그래서 진짜로 진심으로 그래 너는 그렇게 생각했구나 이렇게 하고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심장 어떻게 돼요? 막 터져버려, 터져버려. <laughs> 이게 뭐냐면 우리가 긴장하거나 어떤 감정의 변화가 생기면 심장이 막 빠르게 뛰는 걸 느끼실 거예요. 아, 남편이라고 절대 안 해. 남이라고 해. 남이. 남.
오늘 강의를 듣고 선생님 강의 듣고 너무 마음 편해지고 이해가 많이 됐습니다.
아, 오늘 대판 싸웠는데 이 강의를 듣고 잘해주기로 마음 먹었대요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안 하고 와도 되니까. 내 맘대로 자유롭게 외출할 수 있으니까.
이 자리에 박지아 강사님 만나 교육받아 가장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세상에 이지아라고 안 하고 박지아라고 해줬어요. 멀리 끝까지 갈 수 있으니 내 주변의 동료들, 함께 하시는 회원분들과 우리가 목표를 향해서 그렇죠.